안녕하세요. 두 번째 파트인 항공기 통신 커버리지 및 레이더 재밍 시뮬레이션 발표를 진행할 최병헌 선임연구원입니다. 지금부터는 항공기의 통신 커버리지와 레이더 재밍 시뮬레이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용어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통신 커버리지는 말 그대로 아군 장비가 신호를 안정적으로 주고받을 수 있는 레-, 범위를 의미합니다. 레이더 jamming은 적의 레이더 탐지 능력을 의도적으로 방해해 우리 자산을 은폐하는 기술입니다. 에스티케이는 실제 전장 환경을 가상에서 재현해 통신과 레이더 시스템의 성능을 사전에 검증하고 최적의 운영 전략을 수집하는 것을, 수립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분석 과정은 다섯 단계로 구성됩니다. 첫째, 송수신 장비 설정입니다. 안테나의 종류, 장착 위치, 방향성은 통신 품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둘째, 링크 버짓 확인과 커버리지 영역 시각화입니다. 여기에서는 전파가 얼마나 도달하는지, 어느 구간에서 신호가 약해지는지를 계산합니다. 셋째, 레이더 탐지 범위 및 추적 능력 모델링입니다. 적 레이더가 어느 거리에서 목표를 감지하고 어떤 속도로 추적하는지를 분석합니다. 넷째, 적 기체의 레이더 위협 분석입니다. 우리의 무인기가 작전 중 얼마나 쉽게 발각되는지를 정량적으로 측정합니다. 마지막으로 jamming 송신기 설정 및 분석, 효과 분석입니다. 이는 적의 탐지 능력을 저하시키고 아군의 생존성을 높이기 위한 핵심 단계입니다. 각 단계는 예시 시뮬레이션과 화면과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송수신 장비 설정부터 보겠습니다. 에스티케이는 왼쪽 이미지처럼 다양한 안테나를 설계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보다 정확한 분석을 위해 Ansys 에스티, 에이치에프에스에스에서 설계하고 측정한 데이터를 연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 차이는 상당히 큰데요. 에스티케이 기본 안테나는 이상적인 환경을 가정하므로 실제 운영 환경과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치에프에스에스 안테나는 전자기 해석을 거쳐 실제 방사 패턴과 구조물의 간섭까지 반영하는데요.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선에서는 dipole 안테나를, 무인기에는 에이치에프에스에스로 분석한 고정밀 안테나를 데이터를 탑재하였습니다. 함선 안테나는 자체 안테나 설계 기능으로 쉽고 빠르게 설계하고, 무인기 안테나는 에이치에프에스에스 에스티케이 연동 기능으로 기체 형상에 따른 전파 산란을 고려해 실제와 유사한 환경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지도 앱에서 단순 직선거리를 계산하는 기능과 도로, 실제 도로 상황과 신호등을 고려한 내비게이션 경로 계산 기능 모두 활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다음은 송수신 장비의 에이치에프에스에스와 STK 연동 과정을 좀 더 자세히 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에프에스에스에서는 무인기 탑재용 안테나를 시뮬레이션한 뒤 far field 데이터를 FFD 포맷으로 저장합니다. 이렇게 추출된 far field 데이터는 안테나 지향 특성, 안, 이, 안테나 이득, 방사 패턴 등이 주요 속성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에스티케이로 불러오고, 불러오면 안테나 지향 특성, 이득, 방사 패턴이 그대로 반영됩니다. 예를 들어 에이치에프에스에서 특정 각도에서 더 강한 신호가 나온다면 에스티케이에서도 그 방향으로 통신 품질이 더 좋게 나타납니다. 이 방식은 디지털 트윈 개념과 동일합니다. 실제 장비 없이도 가상 환경에서 현실과 거의 동일한 결과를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가상 시나리오의 신뢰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다음은 STK 자체 안테나 설계 기능을 활용한 예시를 자세히 보겠습니다. 에스티케이만으로도 안테나를 직접 설계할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은 dipole 안테나의 기본 파라미터를 설정하고 함선에 장착한 예시입니다. dipole 안테나의 주파수, 크기, 효율을 설정하여 쉽고 간단하게 설계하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 안테나 이런 설정 외에도 온도에 의한 노이즈, modulation, 필터, 추가 이득 및 손실, 간섭을 설정하여 더욱 정밀하게 데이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초기 개념 검증 단계에서 특히 유용한데요. 외부 툴 없이 빠르게 모델을 만들어 가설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STK 자체 안테나 설계 기능 중 배열 안테나 설계 기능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K 안테나 설계 기능 중에 배열 안테나 설계 기능은 다양한 형태와 개수로 안테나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빔 방향을 특정 목표에 맞추거나 재밍 회피를 위해 널 방향을 조절할 수 있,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항공기나 위성이 이동할 때 빔을 실시간으로 추적해 원하는 방향을, 방향으로 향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설정한 송수신 장비를 기반으로 링크 budget과 커버리지 영역을 시각화 보겠습니다.
Link budget은 통신 가능 여부를 판단하는 핵심 지표입니다. 함선과 무인기 간 통신 성능을 계산한 결과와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carrier to noise 그래프와 link budget표는 Report and Graphic Manager 기능으로 생성하였습니다. 이 수치를 보면 거리가 멀어지거나 장애물이 생길 때 신호 품질이 어떻게 변하는지 정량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carrier to noise 그 데이터를 그래프에서 한눈에 볼 수 있고 link budget 표에는 모든 세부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그래프와 표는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로 편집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데이터를 쓰리디 시뮬레이션 화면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한 예시입니다. 쓰리디 Graphics Display 기능을 활용하면 시간에 따라 변하는 데이터를 시뮬레이션 화면으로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인기의 비행 경로에 따라 함선과 무인기 간 거리, 이아이알피, Carrier to Noise, 비이알 값이 실시간으로 변화하여 지형이나 무인기 간의 움직임에 따라 순간적으로 변화하는 구간이 나타납니다. 이 기능은 실제 작전 중 통신이 끊길 위험을 쓰리디 시뮬레이션 화면을 통해 시각적으로 위치를 파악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과 같이 함선, 함선에 도, dipole 안테나가 탑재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각각 무인기에 에스티케이로 계산한 데이, 안테나 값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일 번 무인기, 이 번 무인기, 삼 번 무인기별로 각각의 link budget 데이터들이 화면에 나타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무인기 안테나의 커버리지 영역을 시각화한 장면입니다. 지형의 굴곡, 안테나의 장착 위치, 방사 패턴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보다 현실적인 통신 분석이 가능합니다. 이 장면에서는 세 대의 무인기가 안테나의 coverage가 지형에 의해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 무인기 안테나의 방사 패턴, 방사 패턴에 따라 커버리지 영역이 나타나며 통신 가능 구역과 사각지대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른 임무 시나리오 예시를 보겠습니다. 이 예시는 에프 십육 전투기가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 아군 함정과의 통신 상황을 보여줍니다. 에이치에프에스에스 데이터를 연동해 실제 방사, 방사, 실제 방사 패턴을 반영했고, 추가적으로 통신 상태를 지형에 고려해 계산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투디 시뮬레이션 화면으로 커버리지 변화를 보시면 전투기가 움직이는 동안 안테나의 방사 패턴, 섬에 의한 지형 방해로 인하여 coverage가 변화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쓰리디 시뮬레이션 화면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그래프에는 초록색은 씨엔 값, 검은색은 거리를 나타나, 검은색은 이제 함선과 전투기 간의 거리를 나타나는데요. 중간에 값들이 비어있는 부분은 지형으로 인해 통신이 두절된 부분입니다. 또 다른 임무 시나리오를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헬리콥터에 안테나를 탑재하여 그에 따른 coverage와 link budget을 확인한 시나리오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시나리오처럼 에이치에프에스에스 에스티케이 연동으로 안테나를 설계, 탑재하였고 지형을 고려해 해석하여 커버리지 영역을 시각화하고 표를 통해 link budget 데이터를 확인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투디 화면에서는 이 에스티케이에서 탑재된 커버리지 영상이 이제 보이게 되는데요. coverage가 이 여기 있는 섬에 의해서 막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레이더 탐지 범위와 추적 능력을 모델링한 예시입니다. 에스티케이에서는 레이더의 형식, 파형, 펄스 폭 등 세부 설정이 가능한데요. 이번 예시에서는 레이더에 사용될 pulsed 레이, pulsed array 안테나를 에스티케이 자체 설계 기능으로 설계하고 레이더가 회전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레이더를 설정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이 시나리오는 적 미사일을 탐지하고 요격하는 과정을 보여주는데요. 아군 함정의 레이더가 적 미사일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요격 시스템에 정보를 전달하여 요격 사정거리에 들어오면 요격 미사일을 발사해 적 미사일을 격추하는 전체 시나리오입니다. 시나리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사일이 날아가는 동안 아군 함정에 달려있는 레이더가 계속적으로 추적하게 되고, 이 요격 범위에 들어오게 되면 이 요격, 메, 요격 미사일이 탐지하여 발사를 하게 됩니다. 네, 요격 미사일이 이렇게 탐지해서 발사를 하게 되고 이렇게 요격을 하는 전체 시나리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적 기체의 레이더 위협 분석입니다. 에스티케이 자체로도 알씨에스 값을 설정할 수는 있지만 실제와 유사하게 진행하기 위해 무인기의 알씨에스 데이터를 에이치에프에스에스로 시뮬레이션해 이것을 씨에스 파일로 저장하고 이를 에스티케이에 적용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무인기가 적 레이더에 어떻게 탐지되는지 실제와 비슷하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다시피 에이치에프에스에스 알씨에스 데이터가 에스티케이로 잘 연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탐지 확률 분석입니다. 탐지 확률은 씨엔알 펄, 아, 비디오가 꺼졌었네요. 예, 다음은 탐지 확률 분석입니다. 탐지 확률은 씨엔알, 펄스수, 오경보 확률, 알씨에스 변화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에스티케이는 이를 관련 논문 기반으로 계산식을 적용해 결과를 제공합니다. 보통, 보통 탐지 확률이 영 점 칠 이상이면 탐지된 것으로 간주되는데 이번 시나리오에서는, 이번 시나리오에서는 무인기 세 대 모두 이 값을 초과해 발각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다른 레이더 위협 분석 예시입니다. 알씨에스를 줄이기 위해서 장비에 전파 흡수체를 도포하기도 하는데 이것을 에이치에프에스에스 에스티케이 연동을 통해 임무 효과도를 분석한 예시입니다. 이 시나리오는 함정의 전파 흡수체 적용 전과 후 알씨에스 데이터를 에이치에프에스에스로 계산한 후 에스티케이로 입력하였습니다. 그 후 적 레이더 두 개를 설정하고 이 함정이 해안선을 따라 움직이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아래 그래프는 전파 흡수체 적용 전후 탐지 확률을 보여주며 전파 흡수체 적용 전에는 탐지 확률이 영 점 칠 이상을 넘어가지, 넘어가지만 전파 흡수체 적용 후에는 탐지 확률이 영 점 칠을 넘어가지 않으며 또한 매우 많이 낮아지는 것이 확인됩니다. 이처럼 에스티케이를 활용해 전파 흡수체 적용의 임무 효과도를 정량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재밍 설정과 효과 분석입니다. 아군 무인기에 jammer를 장착해 적 레이더를 교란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설정에서는 레이더에 어떤 재밍 신호가 들어가는지 지정할 수 있으며 재밍 빔 방향을 적 레이더로 교정해 효과적으로 jamming을 수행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다음은 jamming 전후 비교입니다. 시나리오 영상을 보시게 되면 작은 쓰리디 화면이 임무 수행 무인기, 큰 쓰리디 화면이 jamming 무인기입니다. Jamming 무인기가 고도, 고고도로 올라간 후 jamming 신호를 적 레이더 방향으로 전파해 적 레이더를 방해합니다. 오른쪽 그래프에서 검은색은 jamming 전, 초록색은 jamming 후입니다. Jamming 후 탐지 확률이 크게 감소된 것을 볼 수 있으며, 또한 시간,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이 라인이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객관적으로 시간에 따라 어떤 현-, 상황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지도 쉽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자, 다른 jamming 시나리오 예시를 보겠습니다. 에프 십육 임무 중 jamming을 적용해 적 레이더 탐지 확률을 줄인 장면입니다. 마찬가지로 에이치에프에스에스 알씨에스 데이터를 에스티케이에 연동하여 사용했으며, 오른쪽 영상은 저희가 실제 에스티케이 사용 화면입니다. 에프 십육 탐지를 억제하기 위해 적 레이더를 jamming하고 있으며, 에프 십육 임무 중 jamming을 적용해 적 레이더 탐지 확률을 줄인 장면입니다. 마찬가지로 에이치에프에스에스 알씨에스 데이터를 에스티케이에 연동해서 사용했으며, 오, 이렇게 제, 다시 한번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 적 레이더가 지속적으로 표적 탐지를 진행하고 있고, 이 표적 탐지를 억제하기 위해서 아군 항공기가 적 레이더를 향해서 jamming을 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파-, 초록색이, 초록색이 jamming을 받은 때 검은색 화면, 검은색 라인이 jamming을 받기 전인데 jamming의 효과가 확-, 확실적으로 보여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항공기 기동과 통신 커버리지, 레이더 재밍 분석 시나리오를 전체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이쪽에 나와 있는 투디 이미지 이론 커버리지 영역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아래쪽 이미지는, 아래쪽 영상은 jamming 무인기, 두 개의, 두 개의 화면은 추가적으로 임무를 수행 중인 무인기입니다. 함정이, 함정도 있어, 함정도 설정되었으며, 이렇게 레이더가, 적 레이더가 돌아가는 사-, 화면과 그 다음 이 아래쪽 두 개의 화면은 무인기에는 이렇게 적 타겟을 파괴하기 위해서 미사일을 다 부착하였는데, 이 미사일이, 미사일에 마-, 영향을 당하는 타겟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런 임무 시나리오를 보고 이로써 Ansys STK Aviator를 활용한 항공기 기동과 통신 커버리지, 레이더 재밍 분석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궁금하신 사항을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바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계 동향 및 앞으로의 발전 방향에서 문의를 해주셨는데요. 지금 현재 저희 모아소프트는 공군하고 이제 미사일 궤적이라든지 이런 탐, 미사일 궤적 탐지에 대해서 과제를 지금 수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국과연이라든지 카이, 그리고 엘아이지 넥스원 이런 많은 방산업체에서 에스티케이를 이용해, 이, 아, 에스티케이를 이제 많이 구매 및 사용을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에스티케이를 이용해서 특히 항공기 관련해 가지고 뭐 경, 경로 설계라든지 그다음에 적 레이더 피탐, 그다음에 레이더 재밍, 그래서 최적화, 경로 최적화를 하기 위한 이런 방법들을 실제 비행을 하지 않고 우선적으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먼저 진행할 수 있으니까 많은, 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에스티케이 제품은 기존의 Ansys 제품군하고 또 따로 별도로 구매를 해주셔야 되고요. 어, 지금 Ansys Electronic 제품을 있다고 하셨는데, 어, 연동을 하거나 저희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 같이 뭐 안테나 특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기체의 알씨에스 정보를 먼저 실시, 어, 실제 제품, 어, 실제 데이터를, 어, 구하기 위해서는, 어, 기존에 있는 뭐 Ansys Electronic 제품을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니 그게 아니시더라도 동일하게 그런 특성을 구할 수 있는 제품이 있다면 에스티케이만 구매하셔서 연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에스티케이로도 안테나 설계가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에스티, 에이치에프에스에스 설계했을 때와 특성면에서 차이가 없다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어, 에스티케이와 에이치에프에스에스의 그 뭐 연동 해석 방, 한 이유는 에스티케이로 설계, 에스티케이로 설계해서 탑재 분석까지 진행해서 그에 따른 뭐 항공기, 항공기 기체나 그, 그런 한 물체에 의해서 변화되는 방사 패턴 등을 설정할 수 있지만 에스티케이에서는 그 부분은 아직 미흡합니다.
어, 주식회사 S, 에스티케이, 에스케이 주식회사 최영호님께서 복수 항공기의 협동 임무 시나리오 구성 시 에스티케이에서 고려해야 할 주요 변수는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복수 항공기에서 복수 항공기를 이용한 협동 임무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어, 가장 고려해야 될 변수라고 하면 이, 어, 기본적으로 에스티케이에서는 각 항공기마다 기본적으로 설정을 다 각각의 기동 조건을 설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어, 그 각각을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 지금 오늘 저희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 전체 기동에 있어서 뭐 편대 비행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진행할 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랑데뷰라든지 포메이션 같은 이런 기능들을 이용해서 그 구간만큼은 그 앞에 이제 선도기를 따라가게 되고, 그런 선도기에 대해 선도기를 기준으로 뭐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 포메이션을 고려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어, 선도기를 따라가는 기동을 설정해 주시면 되고, 어, 기존, 기본적으로는 각각의 모든 항공기에 대해서 각각 설정해 주셔야 된다는 게 그 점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이에스지님께서 에프에프디 파일의 해상도는 에스티케이가 어떤 방식으로 보관하냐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에프에프디 파일을 하면 그 방사 패턴, 방사 패턴을 에이치에프에스에스에서 에스티케이로 넘겨올 때 그 설명드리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저희가 좀 더 알아서 확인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네, 아주대학교 양준부님께서 질문 주셨는데요. 어, 대기나 전리층에 대한 영향을 어떻게 반영할 수 있냐고 하셨는데요. 어, 에스티케이에서는 기본적으로 어, 어, 비라든지 구름에 대한 기본적으로 이제 설정해 줄 수 있는 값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일반적으로 어떤 특정 부위만, 특정, 특정 공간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공간에 다 적용되기 때문에 어, 유저가 원하는 특정 공간에 대해서 특정한 대기 조건이라든지 전리층 공간을 해주고 싶으시다면 그 부분만의 모델링을 따로 해서 어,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씨엔 계산에 지표 반사 효과 등이 추가로 고려되냐고 말씀하셨는데요. 예, 고려됩니다. 지표 반사 효과를 계산하게 설정을 따로 하시면은 지표 반사가 일어나서 뭐 간섭이라든지 약간 커버리지 영역이 약간 변화되는 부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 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영호님께서 또 다른 질문인 지형 기반 통신 커버리지 분석 시 클레임 모델 외에 추가적으로 고려할 수 있는 알에프 전파 손실 요소가 있냐고 여쭤봤는데요. 이 부분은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라든지 구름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대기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을 추가로 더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것은 어, 그 뭐지? 아, embellishment 안에 보면 그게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추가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반적으로 모의 실험에서 비행체 알씨에스 정보를 네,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그것은 수치적으로만 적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원하는 실제 모델의 알씨에스 값을 적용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실제 유저들이 원하는 비행체나 아니면 미사일에 대한 알씨에스는 실제로 어, 이엠 툴을 통해서 구한 알씨에스 정보를 넣어주시는 게 좀 더 유저들이 원하는 실제 정보와 유사할 것이고요. 어, 일반적으로 기존에 어, 이런 알씨에스 정보를 가지고 오지 않거나 아니면 실제 데이터들도 형식을 맞춘다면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통상적으로 모의 실험에서는 그냥 수치적으로도 알씨에스 값을 넣을 수 있습니다.
예, 추가적으로 답변을 더 드리자면 어, 자, 에스티케이에서 자체 알씨에스 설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은 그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은 뭐 구 형태로 알씨에스가 보여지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좀 정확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추가로 더 질문을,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어, 패킷 에러율이라고 하시면 어, 에스티케이에서는 기본적으로 link budget에 나와 있는 일반적인 carrier to noise, 그 다음에 비이알, 이아이알피 이런 기능 등을 산출적으로 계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유저가 원하는 값들을 넣으려면 그 각각 안테나에 대한 모듈, 아, 그 통신 시스템에 대한 모듈, 그 다음에 모듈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안테나 정보, 그 다음에 어, modulation 정보라든지 demodulation 정보, 그 다음 필터 유무, 필터에 대한 용, 내용들을 좀 더 정확하게 노, 어, 넣어주시면 실제 유저가 원하는 실제 통신 시스템에 맞는 값들을 추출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